무리는 없고, 오케이, 입질 왔어요. 가자. 자, 안녕하세요, 텐지입니다. 오늘은 패들벅 패들벅 들고 topwater 게임 조금 해보려고 왔어요. 오, 오케이, nice. 저건 뭐야? 저 옆에서 같이 뛰는 건. Nice. 자, 패들벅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해 뜨기 전이라 반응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해 뜨면 어떨까 싶어요. 그죠? Nice. 오케이. 자, 자, 진짜 죽여준다 여기. 아, 해가 이제 많이 올라왔네요. 달달달달달달. 아, 때렸는데 제대로 못 물었어요. 지금은 wide gap으로 쓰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패들벅 topwater입니다. 그래도 배스를 잡아내기엔 무리는 없습니다. 무리는 없고, 오케이, 입질 왔어요. 가자. 오, 오, 드래그을 풀어? 아, 사이즈는 작은데 힘이 진짜 좋네요. 그래, 좀 이래야지 배스지.
아이고, 나이스. 말프 감으면 안 돼. 오, 힘 오래 쓴다 진짜. 자, 와, 삼자 딱, 딱 삼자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거짓말처럼 해 뜨니까 입질이 없네. 어, 가져간다. 가져간다. 나이스. 아, 가져갈 때까지 좀 돋는데도 여기 걸리. 네, 안녕하세요. 텐지입니다. 오늘은 출장 온 김에 제 근처에 있는 저수지 찾아서 나와봤습니다. 근데 저수지가 물이 이렇게 빠져 있는 데는 또 오랜만에 오네요. 나이스. 그래, 바로 입질 오지. 와, 볼링에 받아 먹었어요. 아, 그래. 아, 요만한 거. 일단은 패턴은 맞췄다는 거. 딱 예상대로죠. 오케이. 참나. 아유, 확 채갔는데 작습니다. 아하. 다시 채갔어요. 물고 있습니다. 야, 진짜 너 씨.
자, <laughs> 자, 이렇게 던져서 왔다. 오케이. 그래. 우리가 이렇게 나와줘야지. 자, 저기 좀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는 자, 비보잉 한번 하고. 후, 후.